VOA 아메리카 나우. 의사당 난입 사건을 조사 중인 미 하원 특별위원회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측근인 스티브 배넌 전 수석 전략가에 대해 의회 모독죄 혐의를 적용하기로 가결했습니다. 특별위원회는 배넌 전 수석 전략가 등 측근들이 의사당 난입 사태를 촉발한 관련 정보를 갖고 있다고 보고 소환장을 발부했지만 배넌 씨는 불응 입장을 밝혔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도 앞서 의회의 소환장 발부에 강하게 반발하면서 대통령 행정명령과 다른 근거들을 동원해 소환장에 맞서 싸우겠다고 밝히고 측근들에게도 소환에 응하지 말 것을 지시했었습니다. 미 금융안정감독위원회가 보고서를 내고 기후변화는 미국 금융안정에 있어 새로운 위협이 되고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보고서는 기후변화로 자연재해가 더 광범위하게 발생하고 금융시스템 안정성을 해치고 있다면서 일상적으로 다뤄야 할 위험 요소가 됐다고 평가했습니다. 금융안정감독위원회는 지난 이천칠 년 국제금융위기 같은 사태를 막기 위해 미국법으로 도입된 기구로 미국 재무장관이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올해 구월까지 이천이십일 회계연도 기간에 멕시코를 비롯한 국경지대에서 적발된 불법 이민자가 백칠십만 명을 넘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리 공개된 미 세관 국경보호국 자료에 따르면 이는 역대 최대 수치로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이십 회계연도까지 평균인 오십사만 명의 세 배가 넘는 수준입니다. 적발된 불법 이민자 가운데 멕시코 국적이 육십만 팔천 명으로 가장 많았고 이어 온두라스 삼십만 구천 명, 과테말라 이십칠만 구천 명 순입니다.